개구리알을 해볼 건데요. 오늘 사십 초, 아마 일 분, 이 분이 아니라 사십 초밖에 못 찍을 것 같아요. 충전이 별로 없어서. 야, 개구리알이 있습니다. 이거 돌이고요. 이거 랩이 이렇게 있는데요. 물이 안 흐르게 하는 거죠. 그쵸? 자, 그리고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. 숨쉴 구멍. 네, 숨쉴 구멍. 개구리알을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 개구리알을 이렇게. 이렇게 개구리알을 하나 꺼내볼까요? 음. 잠깐 화면이 좀 껌껌해질 거예요. 자, 이렇게 개구리알을 꺼내봤습니다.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물렁물렁하고요. 이렇게 떨어지질 않아요. 붙어있습니다. 네, 지오짜입니다. 구독 많이 해주세요. 댓글 달아주시고요.